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홀로 울던 맘 아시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주 나의 모습 보네, 상한 나의 맘 보시네. 주 나의 눈물 안에 그렇습니다. 우리 목소리 높여 주 사랑, 주 사랑 내게 있네. 그 사랑이 날 채우네. 주 은혜 내게 있네. 그네로 날 세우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내 삶을 붙드신 주 사랑, 날 이끄신 주님의 은혜, 오늘 날 붙드신 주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기 원한다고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주님 그렇습니다. 다른 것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 은혜로 날 붙드심을 믿으며 하나님 오늘 내 삶 속에 계획하신 주님의 뜻, 나의 삶을 향해 원하시는 주님의 말씀, 주님 앞에 서기 원합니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의 힘을 나는 믿네. 세상 소망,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내 삶의 모든 순간 붙드시며 주의 길로 인도하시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최낙윤 목사입니다.
어, 초급반 우리 성경 공부를 이제 시작해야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함께 할 수가 없는 상황에 조금은 놓여진 것 같아서 어쨌든 시작은 해야 됐기, 될 것 같아서 어, 오늘 첫 주 강의는, 첫 주 시, 수업은 그냥 이렇게 온라인으로 제가 올려드리는 것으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함께 해주신 우리 세 분의 우리 집사님들 우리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부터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온라인 또는 이렇게 대면으로 함께 성경 공부 초급반 수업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었던 오리엔테이션 조금 진행하고 오늘 할 강의들, 강의라고 하긴 좀 그렇네요. 성경 공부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이야기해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우리 수업은 매주 수요일 날 오전 열한 시에 사 층 도서실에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내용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사 층 도서실에 어, 자리를 제가 준비를 해 놓을 거고요. 어, 전체적인 모임 순서는, 어, 함께 모여서 나눔을 하고 함께 찬양하고 그다음에 성경 공부를 하는 그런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총 걸리는 시간은 약 한 시간, 한 시간 조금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짧게 그렇지만 집중적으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알아갈 수 있는 초급 과정, 어, 강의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급 과정은 총 십이 주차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죄, 구원, 성경, 또 영적 성장, 기도, 교회, 그리고 예배에 대한 것들과, 예배에 대한 것이 한 이 주 정도 잡혀 있고요. 마지막에는 우리 천안 성은교회의 존재, 존재 목적에 대해서 함께 더 이야기를 나눌 예정입니다. 어, 우리 초급반에도 나름대로의 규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정해보았어요. 삼 회 이상 결석을 하게 될 경우에는 수료할 수가 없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세 번 정도 결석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최대한 결석을 하지 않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코로나가 조용히, 조용해지기 전까지는 간식을 좀 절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거 같이 먹으면서 강의하면 너무 좋을 텐데 가능하면 우리가 서로 조심해야 될 것 같으니까요. 간식은 먹지 않고 가능한 한, 어, 조용한 선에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 거고요. 혹시라도 지각 또는 결석을 할 경우에는 저에게 미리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온라인으로 모임을 대체하든지 또는, 어, 대면 수업을, 대면 강의를 그냥 진행하든지 하는 것들을 좀 빨리 결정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리 연락을 주세요. 어, 그리고 혹여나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과제나 시험 같은 건 전혀 없을 예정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어, 최낙윤 목사가 이야기해주는 성경 이야기 또는 함께 공부하고 싶은 그런 마음 가지고 함께 와주시면 재미있게 이 시간들을 채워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마스크는 꼭 착용하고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이 강의가 진행이 될 거고요. 어, 그럼에도 어쨌든 우리가 코로나에 걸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코로나에 걸리게 될 경우에, 어, 걸리게 될 경우에 우리가 결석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는데, 그런 결석은 그 삼 회 결석과는 다른 것으로 어쨌든 출석은 인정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저를 빼고, 어, 세, 세 분이 함께 강의를 들으시게 될 텐데, 세 분 중에 두 분이 결석을 하게 될 경우에는, 어, 온라인으로 대체해서 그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릴 텐데요. 어, 나중에 우리가 함께 할 때는, 어, 구글 미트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여러분들과 <laughs> 함께 사용해서, 아, 제가 오늘은 좀 기침이 나오는데 <clears throat> 코로나는 아니래요. 확인을 해봤어요. 음, 어쨌든 두 명 이상 결석이 될 경우 또는 제가 코로나에 확진이 될 경우에는 온라인 구글 미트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어, 강의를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글 미트 또한 줌이라고 하는 프로그램과 동일한 건데요. 줌보다는 조금 더 길게 그 시간들을 사-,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때는 나중에는 이 구글 미트를 사용해서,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제가 주 시간들을 정하여서 그 시간들 안에서 프로그램을, 어, 여러분들의 소식을 듣고 그 후에 이것들을 결정하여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것들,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짧고 굵게 이야기를 할 것이고요. 다음 주에는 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다음 주에는, 어, 죄가 무엇일까에 대한 고민과 또 그러한 질문들이 있으시면 생각해 보시고 그 질문들을 저에게 해주시면 함께, 함께 공부하는 많은 분들과 좀 많은 좋은 이야기들을 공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다음 주의 것들도 미리 예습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온라인으로 시청하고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는 함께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성경 공부 초급반에는 교재가 있습니다. 어, 보이시겠지만 신앙생활의 기초라고 하는 이 교재인데요. 이 교재는 저희 교회에 오시면 저희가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과부터 십이 과까지의 강의를 함께 해보려고 하는데요. 특별히 오늘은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예정입니다. 내용들은 굉장히 많지만 제가 짧게 한 세 가지 정도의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오늘 이 시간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이에요. 성경에 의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개개인이, 그러니까 사람 사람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느끼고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다 다를 수 있습니다. 개인이 경험했던 하나님은 각자 다 다르기 때문이고요. 다 다른 생각들과 다른 개념들로 하나님을 이해하고 있습니다. 자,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설명하고 있을까요? 음, 우리가 읽어야 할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과 일 장 삼 절부터 이십오 절의 말씀, 또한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의 말씀에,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하고 있을까요? 자, 우선 창세기 일 장의 말씀엔, 어, 하나님의 이 땅에 이 세상을 창조하시는, 온 우주를 창조하시는 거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냥 단순히 지구라고 하는 이 작은 땅덩이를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해와 달과 별, 그리고 온 생물들, 무생물들까지 창조하신 이 모든 것들을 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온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 우리가 함께 만났을 땐, 어, 뭐 창조론과 진화론에 대한 이야기들을 저, 더 많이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거는 우리 다음 주에 이 주차 때 우리가 함께 만날 수 있을 때 여러분들과 함께 토론하면서 이야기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박사학위 논문을 쓰는데 바로 이 주제를 가지고 논문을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심도 깊게 그런 대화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일단은 하나님께서는 어쨌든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나를 창조하셨고 세상을 창조하셨고 우주를 창조하신 가장 먼저 계셨던 분이시다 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계셨던 분일까요? 성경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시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쨌든 맨 처음에 시작은 있어야 하잖아요. 그 처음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죠. 이미 존재하셨던 그 어떠한 이유와 그 어떤 방법이 아닌 그저 존재하셨던 스스로 계셨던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통해서 아무것도 없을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들을 당신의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분이시다 라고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자, 사람 또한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여러분, 사람을 어떻게 창조하셨습니까? 먼저 아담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의 모습을 흙으로 지으셔서 흙에 생령을 집어넣어 주셨고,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사람 아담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담이 너무 외로워 보였고 뭔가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돕는 사람이 필요했죠. 그 돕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재우심으로 옆구리에 있는 뼈를 빼내어 어, 아하와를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하와를 통해 아담의 부족한 부분들을 채워 나가셨습니다. 그래서 음, 아담과 하와는 서로가 서로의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존재. 아담은 남자로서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하였기에 도움이 필요했는데 그 도움을 바로 하와라고 하는 여성을 통해 얻을 수 있었던 에제르 케네베도라고 하는 히브리어인데요. 어, 도울 수밖에 없는 존재, 돕는 존재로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자와 여자는 서로가 서로를 돕고 서로가 서로를 채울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렇게 부부로서, 그렇게 서로 이성으로서, 친구로서 세워져 가는 것이 옳은 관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자신을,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시라는 사실을 어떻게 드러내고 계실까요? 첫 번째로는 만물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일반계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자연계시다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세상 모든 만물을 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보여주시는 그것을 바로 일반계시 또는 자연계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 꽃이 어, 겨울에는 죽어 있다가 봄이 되어 아름답게 피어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 꽃에 힘이 있구나. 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아름답게 피어나게 되었는구나, 되어지는구나. 우와, 하나님은 대단하시고 살아계신 분이시구나 라고 우리가 깨닫게 되어지는 거죠. 꽃뿐만이 아니죠. 여러 가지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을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아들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셨습니다. 음, 임마누엘이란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내시는 건데요. 어, 그냥 단순히 예수님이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셨다라는 의미보다 특별 계시라는 단어로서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셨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반 계시 그리고 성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특별 계시를 통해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계십니다. 그런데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드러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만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있어요. 왜일까요? 가장 큰 이유는 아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믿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믿는 자에게만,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만 하나님 자신을 드러내고 하나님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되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선 하나님을 향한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이 중요하게 여겨져야 합니다. 우리가 만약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있다면 우리는 자연 만물을 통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성경 말씀을 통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만나고 싶으시다면 믿음을 소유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이 창조주이심을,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심을 알았다면 하나님을 섬겨야 하겠죠. 우리의 창조주로서, 우리의 구원자로서 우리가 그분을 섬길 수 있어야 하겠죠. 어떻게 섬겨야 할까요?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에서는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또 어, 마태복음 이십이 장의 말씀에서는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그리고 나아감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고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섬기는 가장 큰 계명 중에 첫 번째 계명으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함을 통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가장 큰 조건으로서 이렇게 내세우신 것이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것은 말할 것도 없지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큰 표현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이렇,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의 주권자이시며 통치자이시며 인도자가 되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고 아담과 하와를 통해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셨는데 아담과 하와마저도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인도 아래 살아가던 연약한 존재들이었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을 섬기고 따라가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은 과거, 현재, 미래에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통치자로서, 주권자로서, 인도자로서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많이 많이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알아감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그 놀라우신 은혜의 하나님, 역사의 하나님, 인도자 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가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와 또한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코로나에 걸리셨다면 하나님께 기도하시며 이 아픔을 치료, 이 아픔이 치료되어질 수 있도록, 어, 빠를, 빠른 시일 내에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의지하시며 하나님의 축복을 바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만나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또 한 주 동안 제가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